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로블록스 로벅스를 문화상품권으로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원래 로벅스는 대부분 기프트카드로 구매를 많이 하잖아요. 이 기프트카드가 없을 때 문화상품권으로 로벅스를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일단 문화상품권을 이용하려면 네이버에 컬처랜드라고 치시고 컬처랜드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여기 로그인 하세요라고 있거든요. 이걸로 들어가서 로그인을 하시면 되는데, 아이디가 없으신 분들은 회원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로그인을 하신 후에 여기 충전 보이시죠? 충전해서 문화상품권에 들어가서 핀 번호를 치시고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충전을 하셨으면 다시 로블록스 웹사이트로 오셔서 로벅스 구매 눌러줍니다. 로벅스 구매를 누르고 자신이 얼마치 살 로벅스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시게 되면 신용카드, 직불카드, 페이팔, 로블록스 카드 사용 이런 거 다 무시하시고 밑에 있는 기타를 클릭하고 계속 눌러줍니다. 그러면 좀 기다려 봅시다. 자, 이렇게 들어왔죠? 이런 창이 하나 뜰 겁니다. 신용카드, 컬처랜드, 신용카드 결제, 오야, 잘못 눌렀다. 카카오페이, 페이팔, 토스, 티머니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다 무시하시고 저희는 문화상품권으로 할 거니까 컬처랜드 들어갑니다. 자, 들어오시면 자신의 컬처랜드 아이디를 닉네임이랑 암호를 적어주신 다음에 자신의 이메일을 적어주시고 지금 결제를 하시면 로벅스가 들어와 있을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자, 오늘은 기프트카드가 없을 때 문화상품권으로 로벅스를 결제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더 좋은 소식으로